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스파파입니다. 가족농장 만들기 프로젝트 영상 오랜만이죠. 사실 겨울에는 할 게 별로 없어요. 날씨도 춥고 땅도 얼고 몸도 얼고 마음도 얼고, 봄이 되면서 날씨가 풀리고 가장 먼저 한 일은 농장에서 나온 무연고 묘지를 처리한 일입니다. 정확히는 묘지가 아니라 관이 나왔어요. 외관상 묘지가 있을 것이라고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곳에서 공사 중에 오래된 관이 하나 나왔습니다. 법적인 절차를 다 마치고 며칠 전에 처리를 다 끝냈는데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제가 이번에 무연고묘를 처리한 그 과정을 영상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영상은 두 개로 나눠서 올릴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관이 어디에서 어떻게 발견되었는지와 그걸 처리하는 법적 절차, 그리고 어떤 서류들이 필요한지, 또 가장 궁금한 처리 비용은 얼마나 들었는지, 이렇게 절차와 서류, 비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준비된 서류를 가지고 행정기관에서 개장 허가증을 발부받는 방법과 실제 땅을 파고 관을 개장한 현장 영상, 그리고 다 끝난 후에는 반드시 보관하셔야 하는 서류가 있습니다. 이 서류를 보관하고 있지 않으면 혹시라도 나중에 연고자가 뒤늦게 나타났을 경우에 큰 곤욕을 치를 수 있어요. 어떤 서류들을 보관하고 있어야 하는지 두 번째 영상에서 이 부분과 실제 개장한 현장 영상을 보겠습니다. 자, 우선 관이 발견된 위치를 보여드릴게요. 작년 가을에 있었던 토목공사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삐딱한 땅을 싸게 사서 이런 식으로 3단으로 평탄화한 것을 아실 거예요. 관이 발견된 곳은 두 번째 단, 이곳입니다. 윗부분은 원래 있던 경사였어요. 정리를 하느라고 자풀만 좀 긁어낸 것이고요. 아래쪽은 저희 땅을 좀 찾아먹기 위해서 완만한 경사를 좀 깎아내고 평탄화를 한 거예요. 이 부분도 역시 경사면이었고 큰 나무가 하나 있었는데 공사하면서 뽑아냈어요. 바로 이 위치에서 관이 하나 발견된 겁니다. 공사하기 전에는 이렇게 생긴 곳이었는데 위쪽에 저희 땅과 맞물린 묘지 두 개는 이장한 것을 확인하고 제가 토지를 샀어요. 묘지가 물려있으면 곤란하니까. 그런데 이 부분에 묘지가 있을 거라고는 전혀 예상을 못했죠. 외관상은 전혀 분묘가 아니었어요. 자, 7월에 잔금과 등기 이전을 했고 장마가 지날 때를 기다렸다가 9월 초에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공사 이틀째 날 그쪽 경사면을 좀 깎아내는 과정에서 관이 발견됐는데 당시에는 제가 현장에 없었어요. 공사업체 대표님이 오전에 전화를 하셨는데 관이 나왔다고 빨리 오라는 거예요. 예? 관이요? 무슨 관? 수도관? 관이 나왔다고, 관. 그니까요. 무슨 관? 수도관? 수도관이야. 관! 관! 빨리 오세요, 빨리!
땅을 구입한 것은 가족농장을 만들기 위함이기도 했지만 굳이 경사가 있는 땅을 산 이유는 제가 도시에서의 부동산은 나름 익숙하잖아요. 그런데 시골에서의 농지 정리나 토목공사 같은 이런 부분은 좀 약해요. 이번 기회에 시골에서 농지를 평탄화하는 그런 기초 토목공사를 몸소 체험하고 공부해보자, 이런 공부의 목적도 강했거든요. 그런데 처음 산 땅부터 끝판왕이 나온 거죠. 정말 다행인 건 이날 기초 포크레인 작업을 예전에 소개했던 거성중기 대표님이 직접 하셨어요. 시골에서 토지공사를 오래 하신 분들은 외관상 아무 이상이 없더라도 아, 여기는 뭔가 좀 주의가 필요할 것 같다, 이런 약간의 촉이 오는 곳이 있다고 해요. 이분도 그곳에서 약간 그런 촉이 있어서 포크레인으로 팍팍 파다가 거기만 살살 긁어본 건데 관이 나온 거예요. 만약에 그날 경험이 좀 적은 다른 분이 작업을 하셨다면 분명히 그냥 찍어 나갔겠죠. 그럼 난리가 났을 텐데 이 부분은 정말 다행이었죠. 여하튼 외관상 묘는 없었지만 분명히 관은 나왔어요. 이장님께 여쭤보니까 오래전에 후손이 마을에 있었는데 그 후손도 이사를 가고 관리가 안 된 지 아주 오래됐고 후손도 찾을 수 없다고 말씀하세요. 무연고 묘인 거죠. 이 무연 분묘를 처리하는 방법은 장사 등에 관한 법률 제4장 27조와 28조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법조항은 머리 아프니까 절차를 정리해 드릴게요. 무연 분묘를 처리하는 절차는 우선 현지 묘자리에 공고를 하면서 사진 촬영을 합니다. 그리고 관할관청 홈페이지와 일간신문에 묘의 연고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법적 절차에 따라 개장 후 처리하겠다, 이런 내용의 공고를 합니다. 일간신문에는 두 차례에 걸쳐서 공고를 하는데 첫 공고 후 총 3개월이 지나면 관할 관청에 개장허가 신청을 할 수 있어요. 이때는 개장허가 신청서, 연고자의 권리가 없음을 증명하는 서류, 연고자를 알지 못하는 사유에 대한 지역주민 확인서 임해, 두 차례에 걸쳐서 신문 공고를 한 증거, 현장사진, 기타 등기부등본과 소유자의 신분증 등이 필요합니다. 서류가 접수되면 담당 공무원분이 현장 답사를 나와요. 이상이 없으면 개장 허가증이 발급되고요. 이 허가서가 나오면 드디어 묘를 팔 수 있습니다. 그런데 파내기만 하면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남의 조상님 유골을 그냥 버리면 안 되잖아요. 적법한 절차에 의해서 화장해야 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훗날 후손이 나타날 때를 대비해서 화장한 유골을 납골당에 5년간 안치해야 해요. 예전엔 10년이었는데 최근에 5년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이건 현장 사진이고요. 저희는 아시아신문에 1차, 2차 총 2차례 공고를 했습니다. 공고문을 자세히 보시면 소재지가 적혀 있고요. 재산권 행사로 인해서 개장한다는 내용, 기간 내에 연고자나 관리자의 신고가 없으면 임의 개장한다는 내용, 기타 절차와 신고 방법에 대한 내용이 있고요. 2차 공고문도 상세 내용은 같습니다.
이렇게 공고를 하는 동안 연고자를 알지 못하는 사유서를 준비하셔야 해요. 마을 주민의 서명이 필요한데 이건 2장을 받아야 합니다. 저는 이장님께 부탁해서 이장님 한 분, 이웃집 어르신 한 분, 이렇게 두 분의 확인서를 받았어요. 이장님과 사모님 것을 받으려고 했는데 그렇게 한 가족에서 두 부를 받으면 지역에 따라서 통과가 안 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동시에 분묘 연고자의 권리가 없음을 증명하는 서류를 준비하셔야 하는데 이건 토지 소유자가 작성하면 됩니다. 연고자를 찾지 못했고 절차에 의해서 처리하겠으며 문제가 있을 시 본인이 책임지겠다고 관공서에 제출하는 일종의 각서 같은 거예요. 지금 보여드리는 모든 서류들은 관할 관청에서도 구할 수 있고요. 전문업체하고 계약하면 업체에서 미리 준비해주기도 합니다. 총 공고기간 3개월이 지나면 이렇게 개장허가 신청서를 작성하고 방금 전에 말씀드린 서류들을 첨부해서 관공서에 제출합니다. 그럼 관공서에서 실사가 나오고요. 실사에서 이상이 없다고 관청이 판단하면 이런 개장허가서가 발급됩니다. 3개월간 이 모든 절차를 다 마치고 이 개장허가서까지 발급돼야 비로소 묘를 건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절차는 알겠지만 남의 조상님 묘를 파헤치고 유골을 정리해서 화장하고 안치하고 또 신문 공고는 어떻게 내야 하는 건지 뭐 이런 세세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걸 일일이 직접 진행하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무연분묘 처리를 대행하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현장 공고하고 사진 찍고 신문 공고하고 묘를 개장해서 화장하고 납골당에 안치하는 이 모든 과정들을 대행해주는 업체가 있어요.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여러 업체들이 나오는데 비용은 대부분 비슷비슷합니다. 대부분 전체 처리 비용 합해서 추가 요금 없이 190만원 정도 하고요. 만약에 개장을 했는데 유골이 한 구가 아니라 두 구일 수도 있잖아요. 옛날에 보면 부부 합장묘들이 있어요. 이렇게 개장을 했는데 유골이 두 구일 경우, 이런 경우는 화장 1회와 납골당 안치 1구가 추가되기 때문에 업체마다 약간 다르지만 보통 90만원 정도의 추가 요금이 발생합니다. 합장묘가 아니길 바라야죠. 실은 이런 쪽에 잘 아시는 분이 아니라면 업체를 활용하시는 게 비용적으로도 더 저렴해요. 전문 업체들은 대부분 화장시설과 납골시설을 연계해서 일하기 때문에 일반인이 직접 신문에 두 차례 공고하고 화장시설 알아보고 납골시설 알아보고 그 비용들 처리하고 직접 하는 것보다는 시간적으로나 비용적으로 전문업체가 더 낫습니다. 저도 전문업체에 맡겼어요. 저는 가나 장려개발이라는 곳에 의뢰했습니다. 묘지 조성사업이나 묘지이전, 무연분묘 처리 이런 일을 전문으로 하는 곳인데 전국적으로 지점이 여러 개 있는 회사예요. 총 비용은 한 구일 경우에 190만원에 계약했고요. 신문 공고비 같은 초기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100만원은 선수금으로 90만원은 다 끝난 다음에 지불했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가족농장에서 생각지도 못하게 발견된 무연고 묘지, 정확히는 묘지가 없이 그냥 발견된 관. 지금은 웃는데 첫날은 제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었어요. 하지만 모든 게 그렇죠. 처음엔 당황스럽지만 한번 해보면 준 전문가가 돼요. 저한테도 여러 가지로 많은 공부가 된 사건이네요. 오늘은 이 무연 분묘를 처리한 절차와 서류와 비용에 대해서 얘기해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공고 후 3개월이 지나고 관청에 허가 신청을 하는 과정과 허가서를 받아서 묘를 파낸 현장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 다 끝나면 꼭 보관하셔야 하는 서류들이 있어요. 여기까지 알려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